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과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상품들을 소개하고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날씨가 추워지면서 또 그래도 우리 언니들 또 행사 모임 다양한 또 준비들도 하고 계실 테고 또 연말 모임 또 송년 모임 다양하게 모임들이 참 많아요. 그럴 때 너무 딱딱한 옷들보다 편안하면서도 어, 간지나고 따뜻하고 멋스러운 옷이 없을까 고민도 하실 텐데 그럴 때 필요한 옷들 한번 제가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입은 요 니트 티셔츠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자켓이든 아우터 점퍼든 안에 정말 이너 티셔츠로 매장에서도 너무 반응이 좋고 어, 입었을 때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하고 그냥 너무 폴라티 또 너무 단조로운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은 또 실내에 들어가면은 어, 요렇게 조금 외투도 벗고 점퍼도 벗을 때 또, 또, 또 예쁘면서도 또 따뜻한 그런 이너 티셔츠 소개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아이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아이 색상 그레이, 블랙, 브라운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요. 어, 브라운 색상도 굉장히 색감이 예쁘고 어, 추가적인 색상은 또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또 색상 또 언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색상도 정말 잘 나가고 보시면 이 아이는 목이 반폴라예요. 너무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서 반폴라지만 목이 굉장히 여유 이렇게 음, 막 깝깝한 그런 딱 붙는 스타일이 아니라 여유로우면서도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목 라인을 잡아주었고요. 그 다음에 니트 소재, 울 소재지만 어, 이 아이가 입었을 때 정말 까끄러움이 전혀 없고 너무나도 부드럽고 어, 촉감이 따뜻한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안에 이너 티셔츠로는 정말 강추드리는 티셔츠예요. 그 다음 이렇게 보시면 다이아몬드 모양을 넣어주면서 이렇게 중간에 영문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주어서 밋밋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그런 어, 티셔츠이고요. 길이감도 어느 정도 골반 아래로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짧거나 길지 않고 정말 딱 필요한 그런 기장감일 거라서 어, 정말 추천드리고요. 이 아이는 오오 언니부터 우리 칠칠 언니들까지도 어, 신축성도 좋고 편안하게 나왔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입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렇게 나, 내렸을 때 요렇게 돼요. 편안하게. 음.
요런 느낌이고, 그냥 소매도 보시면 굵직한 골지로 목 라인과 같게 요렇게 깔끔하게 해줬고요. 무엇보다 올 소재지만 가성 대비 너무 좋아요. 제가 가격을 착한 가격으로 언니들을 또 이너 티셔츠로 자주 활용해서 잘 입으시라고 착한 가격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진짜 이너 티셔츠 한 장 사가시고 또 어, 너무 활용도가 좋다고 해서 깔별로 사가신 언니들도 매장에 꽤 있으셔서 정말 추천드리는 이너 티셔츠예요. 제가 입은 바지 청 살짝 배기핏인데 어, 과하지 않으면서 올 겨울에 이것만큼 따뜻한 청바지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청바지가 다 판매가 되고 지금 딱 요거 한 장 남아 있어서 가까이 보여드리기가 뒤에 제가 어, 또 뒤에 바지 요거 가까이 한번 안에 밍크 털로 되어 있어요. 근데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따뜻하고 올겨울에 이제 한파추위에도 이거보다 더 두껍게 나오진 않고, 두껍다 해서 무겁냐 그게 아니고 가볍고 따뜻하고 어, 진청이에요. 요렇게 요거 사이즈 small, middle, large 나오고요. 저는 지금 M 사이즈 육십육을 입었어요. 여기 골반을 확 잡아주면서 살짝 여기 골반, 아니 허리는 잡아주면서 골반 이쪽에 살짝 편하게 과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일자 통으로 과하지 않는 통핏으로 쭉 이렇게 떨어뜨려 줬고요. 뒤에도 요렇게 요렇게 골반 허리 밑에는 잡아, 이 부한 살들은 잡아주면서 또 주머니를 요렇게 또 달아주었어요. 어, 또 지금 아무래도 이제 추운 겨울에는 너무 청바지가 연한 청바지들은 조금 우리 젊은 아가애들은 또 멋스러운데 엄마들은 조금 이렇게 밑에는 어, 그렇다 해서 너무 막 탁한 그런, 어, 청이 아니라, 어, 진청이지만 뭔가 되게 세련되게 잘, 어, 넣어준 그런 색감. 요거 제가 좀 이따 가까이 또 안감하고 해서 보여, 어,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은 핏만 살짝, 저는 M 사이즈 육십육을 입었어요. 정말 편안하고, 그 다음에 키가 작다 하신 언니들은 요거를 요렇게 접으셔서, 음, 요렇게 접으셔서 저는 앵글부츠에 신었는데 요렇게 접어가지고 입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요거 키 작으신 언니들, 또 키가 크신 언니들 다양하게 정말 핏이 너무 예쁘게 딱 떨어지고 또 날씬해 보이는 그런, 어, 느낌이고, 저도 배가 참 많이 이제 나이가 들수록 배가 많이 나오는데 요게 정말 부담이 없어요. 그 다음에 요 벨트는 그닥 좋은 퀄리티는 아니지만 제가 챙겨서 하나씩 넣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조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너 티셔츠 입고 아우터를 걸치면 또 한파 추위에는 또 추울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추위 많이 타시는 언니들도 계시고, 또 그럴 때 또 사무실에 또 직장 다니는 언니들 그냥 이거 하나만 입게 또 썰렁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조끼 하나 또 그 다음 또 배가를, 배가 많이 나와서 이너 티셔츠 입기 좀 부담되신 언니들 조끼 하나 활용해서 입기 너무 좋을 때 요 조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반폴라, 어, 반목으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냥 어, 요것도 올 니트 소재예요. 주머니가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집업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안에 집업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 집업이 드러나지 않게 요렇게 가려지면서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굉장히 어, 가성 대비 이 아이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요거 카키 색상, 근데 약간 브라운 톤하고, 어, 가미된 그런 카키예요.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요거 블루 느낌이, 어, 가미된 네이비 색상이에요. 어, 완전 쨍한 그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블루 색상 같고, 근데 블루 네이비예요. 요렇게 색상은 두 가지 진행하고요. 어, 사이즈 오, 칠, 칠 언니들까지 입을 수 있는 사이즈고, 제가 한번 입어봐 드리겠습니다. 정말 이런, 아무래도 이제 축구 하다 보니까 우리 중년이 되면은 배도 가려져야 되고, 요럴 때 두루두루 활용하기 입기 참 좋은 조끼예요. 이렇게, 요렇게 오픈했을 때는 요런 느낌으로 주머니도 요렇게, 음, 요런 느낌이고요. 제가 한번 또 잠가 보겠습니다. 어, 좀 배도 가리고, 아, 좀 썰렁하게 추울 때 안에 이너 요렇게 입고 또 조끼를 하나 덧대서 입으면 좀 아무래도 따뜻하게 목까지 요렇게 올라가는 게 갑갑하지 않아요. 요렇게 딱 집업이 차단되면서 길이감도 딱 적당하게 안에 이너 티셔츠와 매치해서 입기가 너무 좋은 그런 길이감이에요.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laughs> 굉장히 어, 요 아이는 정말 지금 추운 겨울에는 요렇게 기본 이너 티셔츠에 또 레이어드해서 조끼를 입으셔도 되고, 요 간절기일 때는 그냥 요렇게, 어, 아우터 안 걸치고, 저거 목이 좀, 아, 좀 깝깝하다 생각 들면 요렇게, 어, 자연스럽게 내려들으면 정말 이런 거, 어, 가성 대비 너무 좋고 정말 필요한 또, 어, 소장해 놓은 그런, 어, 필요하고 두루두루 활용해서 입기가 너무 좋은, 후뚜루 마뚜루 활용해서 입기 너무 좋아요. 요거 블루 느낌이 나는 네이비 블루예요. 그 다음 제가 카키색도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저는 이 카키 색상을 딱 보는 순간 어우, 너무나 고급지고 고급져 보이고, 저 블루는 뭔가 영한 느낌이 나고 그냥, 어, 산뜻한 그런 느낌이 난다면, 이 블루, 이 카키 뭐 브라운은 정말 뭔가 되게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거 카키 색상도 되게 의외로 잘 매장에서도 언니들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그냥, 어, 굉장히 따뜻한 그런 느낌이 나면서 요렇게 암홀도 그렇게 뭐, 어, 편안하게 나왔기 때문에 요거 오부터 칠칠 언니들까지 다 여유로워요. 이렇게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작은 오 언니들부터 칠칠 언니들까지 다 누구나 입기에 아주 편안한 그런 어, 조끼예요. 그 다음에 요렇게 갑갑하다 하면 요렇게 목을 살짝 내려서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요거는 안에 이너 셔츠는 뭐 어떤 색상에 뭐 맞춰서 기본 색상에는 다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들이라서 크게 구애받지 않을 것 같아요. 요거 그레이 색상과 뭐 블루, 네이비 요거 같이 요렇게 요렇게 매치해서 입으셔도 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예, 일단 블랙에 맞춰서 입으셔도 되고, 어, 요렇게 입으면 뭔가 영한 느낌이 나는 되고, 요거는 굉장히 세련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조끼예요. 그 다음에 제가 구스 백 퍼센트 패딩. 어, 아무래도 추워지면 우리 언니들 물론 다 패딩은 하나씩 다 소장하고 계시고 많겠지만, 그래도 이참에 조금 패딩을 점퍼를 좀 바꾸고 싶고 하나 더 장만하고 싶다는 언니들, 기존에 있는 패딩보다 어, 조금 더 세련되면서 뭔가 디테일한 멋스러움이 있는 그런 패딩 찾는 언니들 정말 추천해드려요. 얘는 일단 색감에서 너무나 그 묘한 카키 색상인데 굉장히 저는 실제로 이거 색상을 받아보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얘는 지금 화면보다 실제로 받아보시면 색감이 더 예뻐요. 얘가 약간 카키인데 쨍한 카키도 아니고 진한 카키도 아니고 은은하니 굉장히 우아한 사람의 어 뭐랄까 굉장히 어, 귀티나고 중후한 그런 느낌의 어, 아주 은은한 그런 카키색이에요. 요거 카키와 아이 색상, 블랙 색상 이렇게 나와요. 사이즈 오, 칠, 칠. 어, 보시면 어, 요게 구스 안에 구스라서 굉장히 덕다, 어, 다운된 거라 굉장히 따뜻하면서, 보시면 얘가 요렇게 요새 요새 브랜드에 가보면 요런 패딩 점퍼들이 요런 식으로 딱딱 어, 뭐랄까 짜증기로 눌러줬다 할까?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어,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다 잡아주었어요. 어, 뭔가 그 다음에 후드가 있으면서 주머니가 너무나 예뻐요. 한쪽에 이렇게 테이프 끈으로 쫙 한쪽을 포인트 해줬어요. 밋밋하지 않게. 뭔가 기본인 듯 하지만 어, 그런 작은 디테일 하나 굉장히 신경 써. 제가 요거 이너 티셔츠 그 다음에 조끼 입고 레이어드 해서 요 위에 한번 요렇게 또 받쳐볼게요. 요렇게 입으시면 이제 한파 추위에 모든 추위가 걱정 끝입니다. <laughs> 요렇게 해서 오픈해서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뒤에 기장도 짧거나 길지 않고 그냥 요렇게 추운 겨울에는 요렇게 이너 티셔츠에 요런 바지에 그냥 조끼 요렇게 이너로, 아, 이제 레이어드 하셔서 요렇게 입으시면 정말 될 것 같아요. 요러면 이제 뭐 한파 추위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장감도 약간 힙이 완전 덮이는 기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존의 패딩보다는 조금 기장감이 있게 나와서 어, 약간 하프 기장, 어, 그 정도의 느낌이라서 조금 약간 기존에 있는 패딩이 좀 짧다 하신 언니들, 너무 길어서 또 치렁거려서 싫어하시는 언니들 적당히 딱 기장감이 너무 좋아요. 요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잠가 보겠습니다. 음, 요거 정말 가볍고 제가 입어보니까 아, 이거 옷을 입었나 할 정도로 너무 정말 가벼워요. 하나도 눌림이 없고 너무 가벼워서, 그리고 굉장히 따뜻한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래서 이게 정말 이 색상 저 패딩이 없어서 아, 정말 이거 봤을 때 얘 하나 소장할 만하다. 어, 이런 색감은 나오기가 쉽지 않은 그런 컬러인 것 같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목을 요렇게 감싸서 요렇게 후드를 해도 목이 전혀 갑갑하지 않고, 어, 그 다음 요렇게 주머니가 또 요렇게 여기 위에 있으면서, 어, 옆으로 딱 주머니를 넣을 수 있고, 요 띠가 별거 아닌 듯해도 요게 또 굉장히 세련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기장감도 이렇게 좋으면서 아, 너무 따뜻하고 가볍고, 어. 물론 언니들 뭐 패딩 점퍼 다들 갖고 계시겠죠. 예. 요게 또 앞뒤 요렇게 살짝 트임을 또 넣어주었어요. 기장감에서도 정말, 어, 딱 한파 추위까지 입을 수 있는 너무 가볍고 색감에서 주는 그 고급진, 어, 너무 멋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사이즈 오, 칠칠 언니들까지 다 너무 너무 편하네요. 정말 너무 가볍다. <laughs> 왜 이렇게 옷이 가볍지? 진짜 안 입으면 너무 가볍고. 네.
요렇게 해서 언니 추위에 어, 좀 추위 많이 타시고 하시는 언니들, 얘는 이렇게 입고 운전하셔도 전혀 여기가 뭐 걸리거나 아우 막 둔탁스럽거나 느낌이 전혀 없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요거 아이 색상도 정말 예쁘고 블랙은 뭐 기본이고, 저는 요 색상이 너무 묘한 그런 느낌을 줘서 요걸로 한번 또 언니들한테 소개해 봅니다. 요렇게 입으시면 돼요. 요렇게. 어, 추워지면 너무 폴라티 이렇게 하는 것보다 반폴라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고 조끼 이렇게 레이어돼서 입으시고 점퍼랑 자켓 하나 걸치면 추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제가 또 어, 캐주얼한 그런 젊게 입고 후뚜루 마뚜루 또 패딩 점퍼 안에 그냥 편안하게 입기 좋은 요 맨투맨 티지만 여기가 어, 안에 정말 따뜻한 요런 어, 융털 느낌의 요거 또 차지 않고 따뜻한 느낌으로 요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그 다음 얘가 또 니트를 또 이렇게 배색을 넣어주면서 이중으로 이렇게 안에 니트티를 하나 더 입은 듯한 그런, 어, 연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포인트를 주었고요. 소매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하단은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게 이렇게 해줬어요. 그다음 로고가 양털로 이런 로고 장식을 해주었어요. 근데 얘가 소재가 겉이 굉장히 부드럽고 맨들맨들하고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예요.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어, 안에 따뜻한 정말 부드러운 그런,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소재를? 어, 약간 밍크털을 딱 압축해놓은 그런 느낌처럼 정말 따뜻한 느낌이에요. 요게 지금, 어, 블루 색상, 그 다음 레드 색상 요렇게 진행을 해요. 어, 레드에도 보면은 레드는 요렇게 아이 색상으로 이렇게 배색을 해주었고, 그다음 블루 색상에는 요렇게 그레이 톤으로 요렇게 또 로고 장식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었어요. 그다음 소매 부분이 약간 살짝 샤링으로 요렇게 잡아줘. 이 소매도 정말 예쁘게 안에 니트티 하나 덧댄 것처럼 니트티를 입고 레이어드 한 것처럼 이렇게 연출을 해주었어요. 제가 요거 한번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청바지 가까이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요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안감이 요렇게 밍크 털로 되어 있어요. 정말 얘보다 더 따뜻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요렇게 돼서 안에 촉감도 너무 부드러워서 굉장히 포근하면서 따뜻한 느낌이 들고, 색상은 요렇게 진청으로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일자 핏으로 딱 떨어지면서 어, 그 다음 뒤에도 요렇게 요런 스티치 박음질이 골, 허리 뒷살을 잡아주면서 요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 제가 요거 또 맨투맨, 어, 니트티를 곡선을 보시면 요렇게 안에 니트티 하나 입은 그런 느낌의, 어, 레이어돼서 입은 느낌의 아주, 어, 저는 이 레드 색상이 앞으로 이제 크리스마스도 오고 다가오고 정말 휘뚜루마뚜루 놀러갈 계획 세우시는 언니들, 또 소매 기장이 굉장히 얘는 독특해요. 살짝 보시면 여기는 뚝 떨어지면서 근데 이 어깨선에 부하지 않게 또 요렇게 암홀까지 저 뒤로 해서 요런 박음질을 하나 넣어줌으로 해서 어깨가 넓어 보이지 않는 그런 시각적인 느낌도 주었고요. 소매가 살짝 볼륨감은 있기는 해요. 어, 그래서 좀 여유도 있고 얘가 또 요렇게 밑에도 셔링으로 요렇게 조금 러블리하게 해줬지만 얘가 여성미도 있으면서 굉장히, 저는 이거 입어보니까 너무 따뜻하면서 안에 요 안감 촉감이 너무 살에 빗댔을 때 너무너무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여기 와이드 요 아이 색상 바지랑 또 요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입어봤는데요. 소매에 어, 정말 너무 살짝 요렇게, 근데 과하지 않는 라그랑이에요. 요렇게 되면서 여기 선을 잡아줘서 부하지 않은 느낌으로 요렇게. 총 기장은 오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사이즈 오부터 어, 정말 팔십팔 언니들도 좀 여유롭지, 여유로워서 아마 팔십팔 언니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키 크신 팔십팔 언니는 조금 그렇고 아담하신 언니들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 조금 팔이 통이 조금 있어서 요 점퍼 안에 들어가기가 여기가 부대끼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요거 패딩 점퍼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어. 패딩 점퍼 그냥 입었을 때 어, 통이 있어서 좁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점퍼 안에 입으셔도 전혀 여기가 뭐 걸리거나 어, 굉장히 부담스럽거나 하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정말 패딩 점퍼 안에 뭐 편안하게 입으셔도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또 실내에서는 그냥 입었을 때 굉장히 멋스러움을 주는, 저는 레드 색상을 입어봤어요. 굉장히 여유, 여유롭게 보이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으로 정말, 어, 너무 멋스럽게 입어서 되게, 어, 색감이 너무 예쁘고 원단이 너무 부드러워요. 그 다음 요 블루, 어, 진 블루 색상, 요 색상도, 어, 그냥 얘, 이 아이는 굉장히 그냥 무난한 듯 하면서도 좀 세련돼 보이고, 레드는 되게 산뜻하면서 화사하면서도, 어, 정말 예뻐 보이는 그런 레드 색상이에요. 어, 정말 저 이 레드 색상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정말 어, 요렇게 입으시고 조금 어디 여행 같은 거 가실 때 조금 젊은 느낌으로, 어, 아, 나 오늘 좀 젊게 좀, 어, 과하지 않으면서 이상해 보이지 않으면서 적당한 내가 젊음, 젊어 보이는 그런 옷들을 편안하게 입으실 때 너무 딱 이 옷인 것 같아요. 요렇게, 어, 네이비 블루와 그다음 레드 색상, 어, 너무 예쁘다. 저도 요 레드 색상 너무 예뻐서 하나 더 입고 싶네요, 정말. <laughs> 이렇게 해서 또, 어, 행사 모임부터 해서 안에 이너 티셔츠, 조끼, 또 점퍼, 또 구스 색감이 너무 예쁜 점퍼, 이렇게 귀엽고 또 영해 보이는 그런 맨투맨 티까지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옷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